해리포터 좋아하긴 하는데 영화가 최근에 나온 게 아니고 엄청 오래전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기억도 가물가물하고 얘네가 이 드래곤은 어디서 나온지 알겠어. 그냥 대략 어디서 나온 줄 알겠는데 솔직히 말해서 요 건물 어디서 나온지 키덜이들 왔어? 안녕하세요, 키덜튜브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또 여러분들께 어떤 멋진 제품을 소개해 드릴까 하다가 또 레고에서 비교적 최신에 나온 해리포터 시리즈의 두 제품을 가져왔어요. 키덜튜브 형 그 뭐 마법부도 나오고 다른 것도 뭐 많이 나왔던데 왜 이거 두 개를 가져왔어? 라고 물어보신다면, 네, 이거를 제가 산 게 아니고 키덜튜브 채널에서 뭐 영화를 리뷰하는 채널은 아니고 이 제품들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보고자, 쉽게 말해서 뭐 제 거 아니니까 대충 리뷰하겠다는. 네, 이 제품에 대한 간단한 정보를 말씀드리면요. 이름은 헝가리 혼테일 드래곤입니다. 가격은 75,000원에서 100원 모자른 74,900원이고요. 부품수는 671피스, 피규어는 딸랑 한 기가 들어있지만 괜찮아요. 가격 대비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이 거대한 드래곤들이 나는 애니메이션을 구현하다 좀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는 게 아니고 이런 거잖아요. 이런 느낌. 확 올라갔다가 훅 훅 이런 식으로 날잖아요. 좀 이렇게 훅. 그거를 와, 얘가 이게 레고에서 의도적인지 얻어 걸린 건지 모르겠. 여기서는 움직임이 디테일해요. 여기서 슥 올라갔다, 그리고 여기서 쌍, 퍼덕. 느낌 오시죠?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퍼덕. 마지막 내릴 때 좀 빨리 떨어져요. 훅 떨어져. 훅. 그냥 훅 이렇게. 이 제품의 또 다른 특징은 여기 이제 황금 알이 있고 해리포터가 이제 도망가고 있는 장면, 그리고 이 용이 불을 뿜고 있는 게 있는데, 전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크기도 꽤 큽니다. 물론 뭐 이게 꼬리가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뭐 의미 있는 길이는 아니에요. 실제 제품이 뭐 엄청 거대하다고 느껴지진 않지만 그냥 쓱 봤을 때 날개도 이렇게 실제 대비, 실제로는 <laughs> 별거 없는데 실제 대비 뭔가 부피감이 있어 보이고 괜찮다. 헝가리안 혼테일이라는 명판이 있고 그 밑에 황금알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그 황금알을 꼽아 놓을 수 있는 거치대도 있고요. 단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제가 조립한 건 아니지만 바로 만지다 보니까 느껴진 건데 꼬리는 요렇게롬 가동이 됩니다. 좌우로도 좀 움직이고 가동이 되는데 이 문제는 이 머리가 위아래밖에 안 돼요. 볼브릭을 이렇게 두 개를 잡고 있기 때문에 좌우로 안 움직입니다. 그냥 위아래로만 움직여요. 또 하나는 이제 뒷다리가 전혀 움직이질 않아요. 반강제 고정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조금 아쉬웠어요.
하지만 이 제품 장점이 이 혼테일 드래곤의 디테일이 꽤 잘 살아있어요. 자잘자잘한 뿔하며 이런 비늘 느낌 이런 거를 작은 제품, 그렇게 크진 않잖아요. 작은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꽤나 잘 살려놨다. 그리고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거는 진짜 인상 깊다. 여기가 스무스, 움찔, 움찔하게 잘 돼 있다. 너무 멋있습니다. 이 머리 디자인도 멋있고 이 불 색깔도 꽤 멋있던 것 같아요. 이제 빨간색만 있는 게 아니고 양쪽 끝에 이제 파란색으로까지 이제 프린팅을 해놔서 불이 막 파란색이 더 고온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더 강렬해 보이는 불의 느낌. 너무 멋있는 작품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요 제품인데 그리몰드 12번지, 12번지라는 제품이고 세트 넘버는 76408이고 부품수는 1083piece. 근데 가격이 무려 18만원. 와, 이게 거의, 이게 제가 산 게 아니라서 그랬지 저는 솔직히 처음에 긱스님이 이거 18만원이라고 했을 때 깜짝 놀랐거든요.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13만 9,900원 아니에요? 제가 물어봤는데 그거는 제가 마법부랑 가격을 헷갈렸던 것 같아요. 다른 거 들어가기 전에 이 제품은 이걸면 끝납니다. 근데 조금 걱정스러워요. 여러분들이 모를까봐 이거 하기 조금 조심스럽긴 하거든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파로마! 이거 보시나? <laughs> 파로마, 이거 파로마, 파로마. 이게 다예요. 이게 여러분 10만원짜리 기믹입니다. 나머지 8만원은 이제 <laughs> 미니 피규어랑 원가들. 이거 말고는 진짜 죄다 단점 투성이라 이거 뭐라 말씀. 펼쳤을 때 느낌은 이래요. 예. 입구가 3개가 있는데 하나만 진짜고 나머지는 페이크입니다. 그리고 여기 다 스티커예요. 스티커가 덕지덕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딱 뒤로 넘겼을 때, 와, 뒤에도 나름 이렇게 쓱 보잖아요. 여러분 제가 처음 딱 보여드리면은 또 그러죠. 오, 괜찮은데? 키덜튜브님 안에 장난 아닌데요? 하실 수 있는데, 일단 이쪽에 화려한 거 보이시죠? 요거 다 스티커고, 그리고 생각 외로 뭐 별거 없. 그리고 이거를 저는 나중에 알았는데, 제가 오늘 긱스님한테 리뷰할 거 없어서 뭐 좀 뺏어갈 거 있냐 하니까 전화를 하자마자 부랴부랴 만들기 시작하셨대요. 그러니까 2시간 만에 완성이 다 끝난 거죠. 그런데 1000피스짜리 제품에 얼추 봤을 때는 modular 절반 정도의 규모인데, 볼륨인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만들으셨을까 하고 봤더니, 여러분 이게 벽면 같은 데가 이게 다 통짜 브릭인 거니까 하나 하나 하나, 그러니까 한 피스 한 피스 한 피스. 제가 제일 실망했던 거는 modular, 여러분 modular 이 정도 사이즈, 그러니까 반쪽짜리라고 해도 modular 같은 경우는 외관 디테일에 엄청나게 신경을 쓰는데, 이 제품은 뭐랄까 그냥 이 세 개가 있죠, 여러분. 아이고, 1번, 2번, 3번 부분이 가운데 회색인 것만 틀리고 그냥 다 똑같아요. 복붙, 복붙. 위에 여기 조금 틀리긴 한데 그것 빼고는 그냥 다 복붙이에요. 근데 뭐 그것도 제가 또 피해 쉴드를 쳐보자면 이게 또 영화에서 이랬겠죠. 그냥 다 똑같았겠죠. 그러니까 뭐 레고가 영화에서 다 똑같은데 의미로 바꿀 수는 없는 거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이해한다 쳐도 그럼 가격이라도 좀 낮춰주던가. 아, 이거는 이 안에 디테일 보시고 뭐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접혔을 땐 이런 느낌이다. 이 가운데가 뒤로 들어가요. 옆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 옆에서 이렇게 이 가운데에 회색 부분이 뒤로 빠지면서 이 양쪽이 접히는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다. 요게 신기하면서도 이게 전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그럼 키덜트님 이 제품은 장점이 없나요? 하실 수 있는데 장점이 있습니다. 아, 장점. 아, 네. 피규어가 많이 들어있어요. 아, 이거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야? 내 거 아니라고? 애들이 또 다 하나씩 지팽이를 들고 있어요. 9기에 미피가 들어있어요. 미피는 좀 많은 편이죠. 9기면. 근데 그거라도 안 들어있었으면 이 제품이, 자, 이렇게 해서 18만원이에요, 여러분. 다행입니다. 예. 제가 구매한 게 아니라는. 그래서 이 가격을 듣고 나니까 여러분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와, 이게 진짜 개자구나. 미쳤죠. 이게, 야, 여러분 이렇게 봐보세요. 아, 얘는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이렇게? 야, 이렇게 봐보세요. 이렇게. 75,000원. 갑자기 엄청 장난 아니죠, 여러분. 완전 선녀 같아 보이지 않아요, 이거? 파로마급 기믹이 얘도 가지고 있죠. 파로마급 기믹 날개 퍼덕임을 가지고 있으면서 75,000원. 네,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소개해 드려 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 좀 많이 남겨주시고, 좀 솔직히 궁금해서 그래요. 제가 이제 해리포터가 주종이 아니다 보니까 좀 궁금해서 그런데 여러분들의 댓글 많이 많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요즘에 해리포터 인기가 좀 시들시들하니까 요것도 이제 한 20% 정도 할인 이제 살짝 들어간다 그러면 그때 이제 관심 딱 두셨다가 이제 줍줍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의 진솔한 의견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고, 키덜튜브의 앞으로의 리뷰가 계속해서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